단독 콘서트 1, 2회 결사반대 움직임에 소속사에서 입장을 전하고 박창근님도 일정 조율 가능성을 언급하는 일이 있었고 이에 부산 콘서트 티켓 오픈일까지 재차 연기되었었는데 결국 콘서트 일정이 9월 17일 토요일 오후 5시, 9월 18일 일요일 오후 3시로 변경되었습니다. 티켓 오픈은 8월 4일 목요일 오후 2시입니다. 토요일 공연이 3시에서 5시로 변경됨에 따라 카페의 부산 콘서트 티켓 사전 예매를 하신 분들 중 사정상 공연 관람이 불가한 분들은 서둘러 취소하셔야겠습니다. 부산 단독 콘서트가 토요일 공연으로 변경된 걸로 보아 이후 순회 공연도 일정 조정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행스럽게도 콘서트를 하는 가수님도 지켜보는 팬들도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즐길 수 있을 것 같네요.